자, 네 번째 시간에 미정계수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항등식의 뜻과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주어진 등식에서 정해지지 않은 계수. 자, 우리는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찾아내는 방법을 미정계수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요. 정해지지 않은 계수가 있어요. 등식에. 정해지지 않은 계수가 있는데 그걸 어떤 걸 이용해서 항등식의 뜻과 성질을 이용해서 그 계수들을 찾아내는 방법을 미정계수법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미정계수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미정계수법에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 하나는 계수비교법이 있어요. 계수비교법. 두 번째는 수치대입법. 자, 말 그대로 계수비교법은 자, 양변의 동류항의 계수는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 왜? 항등식이면 좌변과 우변이 항상 같단 말이야. x가 어떤 값이 오더라도. 그쵸? 자, 그러니까 서로 동류항의 계수는 서로 같아야 되는 거니까 양변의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해서 미정계수를 정하는 방법이 계수비교법이고요. 항등식은 항상 어떠한 값을 집어넣어도 만족을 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니까 문자에 적당한 수치를 대입을 해가지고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 자, 이거를 우리는 수치대입법이라고 얘기합니다. 한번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한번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등식이 있습니다. 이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상수 ab 값을 정해볼게요. 첫 번째 선생님은요, 뭐부터 할까요? 계수비교법부터 할게요. 계수비교법. 자, 좌변 한번 정리해 봅시다. ax 나오고 bx가 나오니까 좌변은 a 더하기 b에 x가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 2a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b 이렇게 나오겠죠. 자, 우변은 x 이렇게 하나 있어요. 사실은 여기 상수항도 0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요게 x에 대한 항등식이라면 좌변과 우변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니까 어느 부분? 요 부분은 1이 돼야 되는 거 아시겠어요? x의 계수가 1, 여기도 x의 계수가 1이 돼야 되는 거고, 자, 이 부분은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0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 더하기 b는 1이어야 되는 거고요. 또 얘는요, 이거 이항하시면 2a 더하기 3b가 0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 선생님이 양변에 두 배를 해볼게요. 두 배를 하시면 2a고 여기 2b고 2가 되겠죠. 자, 그래서 빼봅시다. 빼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2a, 2a 없어지고 마이너스 b는 2예요. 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가 되면 되겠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B가 마이너스 2예요. B가 마이너스 2인데 요 값이 1 나오려면 a는 3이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a 값하고 b를 정하는 거는 계수비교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선생님은 수치대입법을 한번 해볼게요.
적당한 값을 집어넣어서 A, B 값을 찾아볼 거예요. 선생님은요, 요 식에서 얼마를 집어넣을 거냐면 x 대신에 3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X 대신에 3을 집어넣으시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1a, a가 되겠죠. 자, 3을 대입하면 a. 자, 여기다 3을 대입하면 여기 0이니까 자, 0 될 거고요. 자, 등호 x 대신에 3을 집어넣었으니까 a는 3. 이게 바로 나왔네요. 그쵸? X 대신에 3을 집어넣었더니 자, a가 3이니까 선생님 이제 3 구했잖아요. 그럼 써볼게요. 3에 x-2 더하기 b에 지금 x 빼기 3은 x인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는 b를 찾아야 되니까 선생님은 x 대신에 요번에는 4를 집어넣어 볼게요. 적당한 값 4. 4를 집어넣으시면 2, 3은 6이 되는 거고요. 자, 4를 집어넣으시면 4 빼기 3은 1b, b죠. 자, x 대신에 4를 집어넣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따라서 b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떠한 적절한 값을 집어넣어서 a, b를 찾는 방법, 이게 수치대입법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게 편리할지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시고 계수비교법이든 수치대입법이든 자기만의 방법으로 미정계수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상수 ab의 값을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으로 각각 구해보세요 라는 거예요. 자, 선생님은 하나는 계수비교법, 하나는 수치대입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선생님은 수치대입법으로 뭘 한번 해볼까요? 요거 한번 수치대입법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1번은 수치대입법입니다. 수치대입법. 자, x에다 0을 대입할게요. 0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0 대입하면 이렇게 하자. 한 문자가 없어지면 좋은 거니까 x에다 2를 대입할게요. 2. 2를 대입을 하면, 자, 여기는 3a가 되는 거죠. 3a가 되는 거고, 2를 대입하면 얘가 0 되겠죠. 그쵸? x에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돼서 a를 금방 찾을 수가 있었네요. A는요, 마이너스 2입니다. 이렇게 찾은 거고요. 자, 이제 a가 얼마다? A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았습니다. A가 마이너스 2예요. 자, 그럼 이제 b를 찾을 거니까 이 부분을 없앴으면 좋겠죠? X에다가 얼마 대입할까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합시다. 자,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이 부분은 다 0 돼서 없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3b. 자, 여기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9가 돼서, 아, b 값은 3이에요. 이렇게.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수치대입법은 어떤 거? 자, 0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x값을 집어넣어 주시면 좀 편리하네요. 그쵸? A값은 마이너스 2, b는 3입니다. 자, 찾았고요. 자, 요번에는 계수 비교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발음이 잘 안 되니. 계수비교법.
자, 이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bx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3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3x 더하기 7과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 자, 요거에 x, 마이너스 3a 플러스 b, 자, 요게 3x 더하기 7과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뭐를 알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는 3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더하기 b는 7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선생님은 계산, 이거를 양변 더해 주시면 이거는 없어지겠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5a가 될 거고 여기는 10이 되겠네요. 따라서 a 값은요 마이너스 2예요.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자, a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대입할게요. 자, 그러면 이거 4가 되겠죠. 4고 4 빼기 b, 4 빼기 b가 3인 거니까 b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잠시만요. a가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면 4죠. 그 다음에 b. 자, 요게 4고요. 4 빼기 b는 3이 돼야 되는 거니까 b는 1 나와야 되겠네. 그쵸? B는 1입니다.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선생님, 여기 6, 5랑 a는 마이너스 2, 이거 달라서 잠깐 착각을 했는데 1번은 1번 문제였던 거죠. 2번 문제는 요거였으니까 a는 마이너스 2, b는 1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어떤 걸로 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계수비교법이 편하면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이 편하면 수치대입법으로 항등식 미정계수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